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제가 한 9개월 정도 유튜브를 쉬었습니다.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. 제가 신체적으로 좀 힘들다 보니까 유튜브 활동을 못하게 되었고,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정신적으로도 좀 힘들고, 그리고 또 경기도 안 좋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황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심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활력이 떨어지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를 찍는 게 굉장히 힘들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활동을 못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저희 구독자들이 33,000명이나 되는데 작은 숫자가 아니잖아요. 저한테 어마어마하게 많은 저희 구독자들이 기다리고 있는데, 그거를 제가 이렇게 이제 생각 안 하고 있었다는 게 조금 후회되기도 하고 항상 찝찝해요. 그냥 죄스러운 마음도 있고. 근데 또 현실적으로 보면 일단 내가 힘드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하지 못하게 되고, 아무튼 여러 가지 내적인 갈등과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원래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 중이죠. 그런데 그 와중에 또 몸이 안 좋았던 거는 이제 골반 쪽이 좀 안 좋아서 지금 이제 움직이는 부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요. 제가 수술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<laughs> 좀 악재죠. 이번 달 22일 날 수술을 해요. 그리고 한 2주 동안 입원을 해야 되고, 일주일은 매장을 닫아야 되고, 일주일은 봐줄 친구가 있어서 부탁을 해서 좀 봐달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한 2주 정도 매장을 비워야 될 것 같아요. 잘 극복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려운 시기고 한데 마냥 힘들고 지쳐서 그냥 쓰러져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좀 더 내 스스로 에너지를 줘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 시기를 극복하게 되면 좀 더 나은 시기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하고 비슷한 환경에 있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, 저보다 훨씬 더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좀 더 힘내시죠. 그리고 저도 수술 잘 받고 와서 잘 관리를 하고 해서 앞으로는 좀 더 밝은 모습으로, 좀 더 에너지 넘치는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33,000원 구독자 여러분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좀 더 노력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동안 가지 않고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